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뵈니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호기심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호기심, 이 호기심이라는 뜻을요, 제가 <laughs> 국어사전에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새롭고 신기한 것을 좋아하는 마음, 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호기심이요, 우리들에게 좋을 때가 있어요. 그죠? 에디슨 같은 사람은 이 호기심 때문에 엄청난 것을 뭐 몇만 가지를 발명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또 이 반대로 이 호기심이 우리를 구렁텅이로 잡아놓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짓는 데다가 집어 쳐넣는 것이죠. 이 제가 젊었을 때요, 어, 직장 생활을 한 십 년쯤 하다가 어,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졌어요. 제가 새롭고 신기한 일을 하고 싶었던 것이죠. 십 년 동안 하니까 권태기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예 더 다니기가 싫은 거예요. 뭐 저, 그때 뭐 저는 나이도 젊었으니까 사십도 안 됐으니까 하고 싶은 것도 많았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 그동안 다니던 직장을 이렇게 그만둔다는 게 쉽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저 혼자 결정을 못하니까 저희 집사람에게 물어봤어요. 상의를 했죠. 그랬더니 제 집사람이 하, 당신이 직장에 안 다니면 난 뭘 먹고 사냐고 이렇게 매달려 오는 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당신 당장 때려쳐? 이러는 거예요. 아, 그거 월급쟁이, 갈급쟁인데 그거, 뭐 그걸 먹고 사, 그거 벌어갖고 언제 우리가 돈 벌겠냐고 때려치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도 저는 망설였어요. 막상 그만두려고 하니까 한 번에 결정을 못 하겠는 거죠. 이리저리 이제 재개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의정부에 동생이 사는데 이제 거기를 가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동네 어귀에 뭐가 있었냐? 여러분 뭐가 있었을 것 같아요? 무당집이 있는 거예요. 그 집을 보자마자 우리 집사람이 이때다 싶었는지 그 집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 이제 혼자서 우리 동생한테 가면서 말리지 않았어요. 안 말렸어요. 그냥 내버려뒀어요. 왜 안 말렸냐고요? 저도 궁금했어요. <laughs> 점괘가. 저도 궁금했어요. 무당이 과연 무슨 말을 어떻게 할지 저도 호기심이, 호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얼마 지난 뒤에 저희 집사람이 아주 해맑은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 당장 그만두라는, 때려치라는 거예요. 거기다 한마디 더 덧붙이는 거예요. 당신 이제 장차 검은 세단을 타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어떻게 했어요? <laughs> 정말 기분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게 망설였는데 직장을 그만둘까? 더 다닐까? 망설이는데 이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저희 집사람이 점치러 가는 걸 막았어요, 옳았어요? 그냥 내버렸어요, 옳았어요? 오늘 본 말씀 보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으로 하여금 동산을 잘 지키면서 경작하도록 명령을 하셨어요. 그러고서 하나님은 이제 이 동산에 이제 각종 과실나무를 심어 놓으시고 이 열매를 이 마음대로 먹도록 이제 허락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동산을 자유롭게 다니면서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따먹도록 하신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또 있어요. 이 문제는 뭐냐? 바로 이 중에, 이 중에 뭐가 있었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 따먹어도 좋은데 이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동산에 있는 다른 나무 열매는 마음대로 먹어도 되지만 이 선악과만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동산에는요, 무수히 많은 나무들이 있었어요. 과일나무들이 무수히 많은 나무들이 있었죠. 더불어서 맛있는 과일도 엄청나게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이 선악과 나무의 열매, 이것을 가운데다 심어놓고 이 나무의 열매만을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나 하는 것이죠. 자, 아담은 이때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이 두려워서 이 선악과를 피해 다녔을까요? 아니면 선악과 나무 밑에 가서 침을 흘리면서 그 나무를 쳐다봤을까요? 아무튼 아담은요, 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또 뭐냐? 아담이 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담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뱀이 아담을 공격을 하지 않고요. 이 뱀이 누구를 공격하느냐? 바로 아담의 아내인 하와에게로 다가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뱀이 하와를 꼬이는 거예요. 꼬신다고 해도 꼬시는 거예요. 여기서 꼬인다는 말은 영어로 temptation이라고 하는데 유혹이라는 말입니다. 유혹. 자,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뱀이 어떤 동물입니까? 그래서 오늘 보면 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동물 중에서 가장 간교한 놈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간교한 뱀이 이 하와에, 하와에게 다, 다가온 거예요. 넘겨주세요, 집사님. 이렇게 다가온 거예요. 그리고 하와의 이 뱀이 하와의 약한 부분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하와야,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뱀은 여기서 하와에게 말하면서 너희에게라고 이 인칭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것을 보면은요, 하와가 이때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담도 그 옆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뭐 너에게, 야, 너에게가 아니고 너희에게 그러면 벌써 아담 옆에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뱀이 이때 하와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아담에게도 들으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 이때 하와가 혼자 있었다면 굳이 뱀이 너희에게 라고 이렇게 말하지는 않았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뱀이 뭐라고 하냐면 참으로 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요. 이것은 뭐냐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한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야? 니네도 정말 그걸 믿는 거야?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담에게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 먹, 임의로 먹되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간교한 뱀이 여기서 이렇게 비틀어서 이 말씀을 비틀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와를 완전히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하와가 대답해야 할 말은 뭐죠? 이때 대답은 단호하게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 열매는 우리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와가.
그런데 하와는 이렇게 대답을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삼 장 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문장이 길어졌죠? 그쵸? 길어졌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하와의 대답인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하와가 잘못한 거 세 가지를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말하지 않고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라고 이렇게 어정쩡하게 대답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고 특정된 것을 하와가 이렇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다분히 의도적인 것입니다. 선악과를 못 먹게 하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하와의 마음 가운데는 은연중에 하나님께서 짜놓은 이 틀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있었던 거예요. 마치 새장에 갇힌 이 새가 밖으로 나가고 싶었던 것처럼 하와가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악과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야, 저것을 따먹으면 과연 내가 어떻게 될까? 하나님 말씀대로 진짜 내가 죽을까? 이런 생각을, 이런 불순한 호기심을 가지고 이 호기심이 발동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고 하셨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그러셨어요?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와는 여기다 덧붙여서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고 하셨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보태잖아요. 하와가 이렇게 없는 말을 임의로 지어낸 거예요. 하와의 이 대답 속에는요, 자기는 선악과가 먹고 싶은데 만, 먹기는커녕 만져볼 수도 조차 없자고 이렇게 불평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하와는 여기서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죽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하는 의심이 섞인 말인 것입니다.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면요, 다 지옥으로 가요. 그냥 믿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와는 이 선악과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명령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에게서 하와에게로 전해지는 이 하나님의 명령이 이렇게 하와의 입을 통해서 왜곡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하와 옆에 있던 아담이 남편으로서 이 왜곡된 하와의 이마를 바로 잡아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아담은 어떻게 하고 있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마치 제가 우리 집사람 점 보러 가는 거 가만히 있는 것처럼 이 아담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나 보려고. 제 아내가 이 점집에 가는 거 옳지 않은 일입니다. 그쵸? 안 그래요? 옳아요? 그런데 저는 아내를 말리지 않았어요. 왜 얘기했어요? 왜 안 말렸겠어요? 저도 그때 아내가 점집에 가는 것을 은근히 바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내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올지도 궁금했던 것이죠. 과연 무당이 어떻게 말할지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한 번도 점을 쳐본 적이 없는 저로서는 이때 은근히, 은근히 호기심이 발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아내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아내가 전해주는 말이 저보고 <laughs> 직장을 그만두라고 하면서 장차 제가 검은 세단을 탈 것 같다, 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얼마나 듣고, 듣기 좋은 말입니까? 그 점을 이만 원 주고 받다는데 이만 원의 값어치가 톡톡히 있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담은요, 뱀이랑 이 하와가 주고받는 말을 모두 들었어요. 그쵸? 옆에 있으면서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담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직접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이 입을 봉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정차, 장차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담과 하와는 부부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하와가 가지고 있는 이 호기심을 아담도 똑같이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아담도 하와처럼 선악과가 먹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의심하는 합리적인 의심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 의심 안 드세요? 아무튼 뱀은요, 하와의 이 대답을 듣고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사 장, 아니 오늘 사 절 오 절, 삼 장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멘. 안 죽는데요. 뱀은 안 죽어 딱 그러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뱀은요, 하와가 듣기 좋은 말을 딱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 첫째는 뭐냐? 바로 선, 너희가 선악과를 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죽을까 하노라 하는 이 하와의 말에 아니야, 절대로 안 죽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뱀의 이 대답보다 더 확실한 대답이 없어요. 이 하와가 듣고 싶었던 말이 바로 이 말이었던 거예요.
제가 듣고 싶었던 말이 뭐예요? 직장 그만두라는 말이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어디 갔든지 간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이 말에 하와는 솔깃해진 거예요. 옆에 있던 아담은 어땠겠어요? 아담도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처럼 된다는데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피조물이 조물주와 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망상인 거예요. 망상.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와가 이 말을 믿고 마는 거예요. 이 말을 믿는 거예요. 완전히 뱀의 꼬임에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가 생각한 것이 결국 뭐예요? 야, 선악과 나무 밑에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여기서 하와를 말려야 되는 거예요. 선악과를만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 거야. 큰일 나. 그럼 큰일 나. 이렇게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와는 자신이 직접 하나님부터 받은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는 것이 어떤 죄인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와를 말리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담은 하와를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연중에 하와가 이런 행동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궁금한 거 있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동산에 두셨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선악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하와는 드디어 선악과 밑으로 갔어요. 그리고 나무 위를 쳐다봤어요. 그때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보면 삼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여기서 창세기 기자는 여기서 세 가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 첫째는 뭐냐면 선악과가 어땠어요? 어떻게 보여요? 먹음직스럽다는 거예요. 먹음직스럽다. 이 먹음직스럽다는 말은 음식으로 먹기에, 음식으로 먹기에 좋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릴 때 생각을 해봐요. 우리 어릴 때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동네 어귀에 보면은 양지바른 쪽에 뭐가 있어요? 앵두나무가 있어요. 빨갛게 익은 앵두나무가 있어요. 넘겨주세요. 집사님. 이렇게 앵두나무 잘 안 보이죠? 앵두나무가 있는데 이 앵두나무를 보면은요, 어른이고 애고 간에 그 앵두나무 때 들러붙어가지고 이걸 따먹는 거예요. 이게 본능이에요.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선악과가 딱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먹고 싶은.
자, 그 다음에 둘째 뭐죠? 보암직스럽다는 거, 보암직. 이 보암직스럽다는 말은 아름답게 보여서 눈에 기쁨을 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봄에요. 이제 봄에 살구꽃이 피고 그게 이제 익어가지고 노랗게 익어요. 그래가지고 초록, 초록잎에, 이게 팔랑거리는 초록잎에 노랗게 살구가 보이는 것. 이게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워요? 넘겨주세요. 노랗게 이, 이 사구, 살구. 그야말로 이 꽃보다도 아름다워요. 여기 지금 이렇게 그런데, 여기 우리 여기 옆에 살구나무 있었는데 지나가면서 보면 냄새도 훌륭하고 정말, 정말 아름답게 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는 것입니다. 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고 하는 말은 이 열매를 먹기만 하면 자기가 저절로 지혜롭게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전적으로 하와의 생각이에요. 그렇죠? 또 하와의 착각인 거예요. 아무튼 하와는요, 이 선악과를 보고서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이 이제 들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하와가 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고, 나아가서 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으면 삼 대가 망할 것으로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와가 따먹기로 결정을 하지 않겠습니까? 뱀은요, 뱀은 그저 하와의 마음을 흔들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하와가 결국 이렇게 선악과를 따먹기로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와는 드디어 손을 뻗어서 선악과를 땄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기 입으로 가져가서 한 입을 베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와가 죽지 않았어요. 차라리 이때 하와가 팍 죽었더라면 아마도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행히 하와가 죽지 않았어요. 하와는 남편에게도 선악과를 건네줬어요. 결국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와가 건네주는 이 선악과를 먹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요, 여기서 이들의 죄를 가늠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이 명령을 하와, 이 하와는, 하와의 죄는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죄예요. 그런데 아담의 죄는 뭐예요? 하나님의 이 명령을 어긴 것뿐만이 아니라 뭐예요? 이 하와가 죄를 짓는 것을 모른 채 했잖아요. 눈 감아줬잖아요. 이 방대한 죄가 더 붙여지는 거예요. 가해지는 거예요. 추가되는 거예요. 두 가지 되는 거예요. 아담은. 사랑하는 여러분. 자, 그러면 이 선악과 의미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다른 열매는 다 마음대로 먹어도 되지만 이 선악과만은 절대로 결코 먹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까? 무엇이길래? 무엇 때문에? 선악과는요, 선악과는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경계선입니다. 경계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창, 에덴 동산에, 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이 마음껏 먹도록 하신 것. 이것은 조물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 피조물인 인간에게 부여하신 자유인 거예요. 자유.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인 우리는요, 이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선악과는 틀린 거예요. 선악과는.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하는 경계이고 또 뭐냐? 율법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잖아요. 고속도로 나가보세요. 자유롭게 요리요리 이렇게 하고 다닐 수가 있어요. 자유롭게. 그렇지만 하나 할 수 없는 건 뭐죠? 중앙선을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중앙선 넘으면 죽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이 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서울도 갈 수 있고 부산도 갈 수 있고 뭐 미국도 갈 수 있고 자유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명령인 하나님의 율법인 이것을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고 구원받았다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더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아멘이죠? 우리가 육 일 동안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했다면, 땀을 흘려 열심히 일했다면 하루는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전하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기는 것은 뭐죠? 경계를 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아담과 하와는요, 이 경계선을 넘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깨버린 거예요. 돌아보면 아담은 이 경계선을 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아담의 이 호기심이 이 선을 넘게 한 것입니다. 뱀이 유혹했다는 것은 어리석은 핑계일 뿐인 것입니다. 결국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뱀이 말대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선악을 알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선악을 알게 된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라, 선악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뻘거벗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차라리 선악과를 따먹고 그 자리에서 팍 죽었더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랬다면 아마도 에덴 동산에 쫓겨나지 않고 아직도 그 자리에서 이렇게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이 경계선을 넘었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경계선은 넘어도 되고 안 넘어도 되는 그런 선이 아닌 것입니다. 결코 그리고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되는 그런 경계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담에게 자유를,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는 자유를 주신 거예요. 자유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아담이 이 자유의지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데 써버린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죠? 뱀의 유혹 때문입니까? 뱀의 유혹 때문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아주 궁색한 변명인 것입니다. 아담 평소에 이 선악과 열매가 궁금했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이 호기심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선악과로 말미암아 아담은 오히려 자기의 수치만을 보게 되었고 비로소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넘겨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숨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려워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자기 죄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 끝, 불행 시작인 것입니다. 저는 결국 십 년이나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계획한 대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떠냐? 이내 꼬였어요. 하는 것마다 꼬였어요. 검은 세단은커녕 빈털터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비로소 무당에 갔던 것이 후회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미 지나버린 버스인 거예요. 아무리 손대고 돌아오지 않아요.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점집이 아니라 교회 가서 기도를 했더라면 어떻겠어요? 만약에 아담이 뱀의 꼬임을 뿌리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더라면 어떻게 됐겠어요? 아마도 후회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내 생각은요, 언제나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은요, 어때요? 내 생각은 틀리고 하나님의 뜻이 옳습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면 만사가 다 형통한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내 인생이 어긋나는 것이고, 그래서 지옥으로 가면서 땅을 치며 후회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다가 지옥에 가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살아있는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다가 천국에 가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렇게 복을 받아요. 어떤 복인지 아세요? 넘겨주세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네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요, 이렇게 복을 받아요. 아멘이죠. 바라옵기는 아멘 하시는 여러분에게 이러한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귀한 날 복된 허락하시고 저희들 주님 전에 불러주셔서 귀한 말씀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구하기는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면서 나아가기로 하나님 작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저희들 이 작정대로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으로 저희들에게 허락하실